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지금 시각 월요일 새벽입니다. 새벽 몇 시? 한 다섯 시 한 지금 십오 분쯤 됐네요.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지금까지 준비하는 데가 십오 분이나 걸렸어요. 제가 토요일에, 토요일 밤에 호기롭게 일요일부터 새벽 달리기 한다고 그랬는데 어제는 잠자리에서 엄청 뒤척이다가 못 나왔습니다. 작심 빵일이었습니다. 작심 빵일. 작심 빵일이고 오늘 이제 오늘부터 이제 다시 작심 일 일, 새로 일 일, 일 일이 시작됐네요. 지금 다시 제가 나오기 전에 핸드폰으로 온도를 체크하고 나오는데 지금은 한 육 도? 육 도였습니다. 나쁘지 않죠? 그래서 나왔는데 생각보다 육 도 치곤 춥네요. 그리고 잘 달려지지가 않아요. 아무래도 아침에 전혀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뛰고 뛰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이제 새벽 러닝을 시작하는 제가 좀 감수해야 될 부분이긴 하고, 솔직히는 오늘 육 도는 좀 그나마 운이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지난주에 제가 사실은 몇 번 시도했었는데 최 한 영하 일 도, 이 도까지 내려가는 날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십이월 달에, 아니 더 첫 번째 최소한의 목표는 이번 주, 이번 주 월화수목금 새벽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고명환 작가님이 십 분만 해보라 그래갖고 십 분이 먼저 중요한 거고, 네, 아무튼 오늘은 성공입니다. 화이팅!